팔씨름에 무슨 기술이 있어? 다 힘이지.
거기 기술이 있던데.
아, 그래요? 아, 하나, 둘, 셋, 셋.
아니, 오늘 제가 댓글들을 보다가 제가 팔씨름했던 그 영상 가보면 탑롤 기술을 쓰시네요? 막 이런 영상이 있는 거예요. 아니, 댓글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 궁금해서 오늘 찾아봤어요. 처음에는 영상을 봐도 모르겠는 거예요. 탑롤이 그래서 뭘 하는 거야? 라고 하다 보니까 팔씨름 영상을 계속 보게 되고 팔씨름을 잘하는 방법들 영상들을 보게 되고 그러다가 전 세계 팔씨름 경기를 막 봤는데 내가 생각한 거랑 완전 다른 거예요. 이렇게 잡자마자 몸을 바로 쓰면 그거는 좀 약간 반칙이라 생각했었거든요, 저는. 근데 무슨 세계 챔피언 보니까 아주 뭐 그 들어눕더만. 들어누워. 막 몸을 막 몸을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아예 아예 막 다리를 이렇게 하고 몸을 기울고 막 저거는 몸싸움이 아닌가 싶은 거야. 몸을 이렇게 기울여가지고 여기가 머리고 여기 다리면 이거 뭐 봐봐, 어, 봐봐. 생각한 거랑 다르지 않아요? 저 이거 봐요. 손을 끈을 묶은 거예요. 이게 절대 안 떨어지게. 이거 봐. 옆으로가 아니라 약간 이렇게 당기죠? 헤이! 이렇게. 그죠, 그죠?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. 영상들을 이렇게 조금 보다가 깨달은 게 있어요. 팔씨름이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. 대두님한테 팔씨름을 하자고 했거든요.
윰댕님이 갑자기 나한테 팔씨름을 붙자고 그래가지고 나 요즘 운동하는데 지금 안 봐줍니다 진짜.
내가
팔씨름에 무슨 기술이 있어? 다 힘이지.
거기 기술이 있던데.
아, 그래요? 아, 하나, 둘, 셋, 셋. 야, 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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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!
예! <laughs> 어, 아까 그 기술이 도움되네. 수고했어, 방송에. 자기도 자기도 운동 많이 하면 세질 수 있어.
진짜 너 조심해. 조심해. 자기 조심해.
네.
이거 어.
넘길 때, 어, 어? 어라? 너무, 넘어오네? 넘어오네? 어, 넘어오네? 넘어오네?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. 대두님이랑 붙어봐서 확실히 느꼈어. 저번에는 만약에 대두님이 한 백 정도라고 느껴졌다면 약간 기술을 쓰면서 하니까 훨씬 더 수월하게 느껴졌어요. 한, 한 칠십 정도? 떨어져 보여. 아니, 떨어진 느낌이에요. 내가 한 삼십 퍼센트 더 세진 느낌.